평택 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 모델하우스고요. 84B 타입을 보시면서 단지에 대한 설명도 같이 곁들이겠습니다. 중흥S클래스가 최근에 크게 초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관심 집중이요. 네, 1980세대 대단지면서 주변에 새롭게 분양하는 아파트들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을 갖췄고요. 이보다 또 위치가 또 좋은 곳이 또 없고요. 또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라는 바로 옆자리, 면학 분위기가 조성되는데 유리한 그러한 자리에 또 위치하고 있고요. 또 도보통학권이 가능하고 또 교통의 중심, 명문대가 같이 있기 때문에 교통의 중심지가 될 거라는 또 그런 부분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그 어떤 아파트들이 새롭게 브레인시티에 들어선다 하더라도 과연 중흥S클래스를 따라올 그러한 단지들이 있을지 의문이 될 정도로 정말 훌륭한 아파트로 지금 현재 지어지고 있습니다. 현장을 가보시면 지하 1층, 2층을 마치고 지금 현재 1층 이상의 공사를 하고 있고요. 차질 없이 공사가 진행이 되는 그런 안정적인 리스크 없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왜냐고요? 네, 70% 이상, 거의 80% 이상 분양이 됐기 때문에요. 분양이 이렇게 거의 다 이루어진 곳은 대출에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리스크가 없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지금 현재 분양이 이루어지면서 건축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단지, 위치가 너무 좋고요. 동부고속화도로도 가장 가깝고요. 삼성전자까지 직결로 이어지는 도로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위치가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후 분양이 되는 아파트들, 푸르지오나 동원이나 수자인이나 이런 아파트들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는 시간 지나면 더 이상 없다라는 것, 이 조건에 이 가격으로 나타날 수 있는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또 대단지지 않습니까? 이러한 매머드급 대단지가 이 정도 가격대라면은요, 지금 밖에 없습니다. 시간 지나면 놓치시는 겁니다. 네, 계약금 5%에 500만 원 계약으로 가능한 이런 조건도 좋고요. 초기 부담을 완화시켰고 여러 가지로 훌륭한 조건들을 다 갖추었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한 설명은 모델하우스 오시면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84B 타입은 기역자형, 판상형, 주상복합형 타입이고 고급스러운 구조입니다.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마감 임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방문.